세 번째 이야기는 법학 수업입니다. 해리와 베컴 아저씨는 벤담이 듣는 법학 수업을 함께 들어보기로 하죠. 수업을 듣다 보면 베컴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조금이나마 알 수 있을 테니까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이 시작되고 법학 수업을 가르치는 교수님께서 들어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교수님은 마치 호그와트 마법학교의 교장 선생님과 같았습니다. 영국의 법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왕이 만든 법, 국회의원이 만든 법, 각 지방대표가 만든 법. 이렇게 법이 세 가지다 보니 판사들은 아무 법이나 기분 내키는 대로 적용하여서 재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익을 보는 사람도 있었고 손해를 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영국의 법은 매우 엄격했습니다. 영국의 법에는요, 무시무시한 법이 존재했습니다. 도둑질을 하면 얼마를 훔쳤던 간에 코를 베고요. 소매치기를 하면 무엇을 훔쳤던 간에 무조건 사형이라고 합니다. 무시무시한 영국의 법에 놀랄 수밖에 없었죠. 온몸에 소름이 돋는 듯 합니다. 수업이 끝나고 우리는 벤담과 이야기를 해보기로 합니다. 그런데 벤담은 결코 친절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영국의 법이 엄격하면 범죄가 많이 줄겠네요. 하지만 이 당시에 영국의 범죄는 점점 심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돈이 없어서 길거리를 떠돌아다니는 사람도 많았었습니다. 법이 엄격하면 사람들이 무서워서 나쁜 짓을 저지르지 않을 텐데 범죄가 늘어난다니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벤담이 그 이유를 설명해 주는데요. 법은 무시무시했지만 제대로 실행되진 않았습니다. 판사들이 생각할 때도 법이 엄격하다고 생각했었나 봐요. 그래서 작은 돈을 훔친 사람의 코를 베거나 사형을 시키는 일은 없었습니다. 아무런 벌도 주지 않고 그냥 풀어주었습니다. 그래서 거리에는 죄를 지은 사람과 떠돌아다니는 불황자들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벤담은 영국 법에 홍수를 일으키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국 법의 나쁜 점을 더 연구하여 법을 바꾸자고 주장을 했던 것이죠. 영국의 재판, 제도, 법은 아주 더럽고 불결한 마구간과 같기 때문에 마구간을 청소하려면 물을 조금 뿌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큰 호스로 물을 마구 뿌려야 마구간이 깨끗해질 수 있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벤담은 영국의 법을 많은 사람들의 행복을 위한 법으로 고쳐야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의 행복을 다른 말로 공공의 이익 또는 공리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벤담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프리스틀리 때문인데요. 프리스틀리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벤담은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최대한 많은 행복을 누릴 수 있게끔 영국의 법을 바꾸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어떻게 법을 바꾸면 될까요? 벤담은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무엇보다도 의무를 강조합니다. 이 의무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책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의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학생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의무에 해당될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남자가 20살이 되면 군대를 가잖아요. 군대를 가는 것도 의무라고 할 수 있겠죠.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지 말고 의무를 함께 생각할 때 행복이 이루어진다라고 벤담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능한 많은 사람들이 의무를 다하도록 법을 만들어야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공공의 이익을 얻는데 많은 공을 세운 사람들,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공을 세운 사람들한테 상을 주는 것이죠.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공공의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죠? 벤담과 같은 공리주의에서 주장하는 도덕 원리는 최대 다수 최대 행복입니다. 여기서 최대 다수 최대 행복은 개인의 쾌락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쾌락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자신의 고통과 쾌락을 우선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목욕탕에 가서 물장구를 치고 싶습니다. 그런데 물장구를 치면 차가운 물이 주변 사람들한테 튀겠죠. 여러분들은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면서까지 물장구를 치시겠어요? 결코 치지 않겠죠? 그래서 최대 다수 최대 행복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서로의 고통과 쾌락을 나누고 공공의 이익과 행복을 위해서 서로 양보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벤담은 법을 만들 때 개인의 이익보다 공공의 이익을 생각하고 법을 만들어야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법은 모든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도둑질을 한 도둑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도둑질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감옥에 가겠죠. 도둑이 감옥에 가면 많은 사람들이 안심하고 밤에 잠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결코 행복하지 않은 한 사람이 있죠. 그게 누굴까요? 바로 도둑입니다. 감옥에 가기 때문에 도둑은 행복하지 않겠죠? 도둑이 행복하진 않겠지만 다른 많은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감옥에 가둬야겠죠? 물론 어떤 법이나 제도가 모든 사람들한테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되도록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법을 만들어야 된다고 벤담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